물에 빠진 놈 건져놨더니 보따리 내놓으라고 뒤통수 치네요. 경우도 염치도 이렇게까지 없는 일은 처음 본다고 하네요. 부끄러움도 염치도 모르는 우크라이나의 배신에 대해 참교육시켜야 한다고 하네요. 어떻게 참교육시켰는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한국 외교관으로서 국제안보 환경을 분석하는 일을 맡고 있었어요. 국제사회에서 한국은 경제 강국이자 방산 강국으로 성장해왔어요. 우리의 외교 정책은 단순히 생존 전략이 아니라 글로벌 안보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발전해왔어요. 한국은 전통적인 외교 원칙을 유지하면서도 국제 협력을 강화해왔고 동맹국 및 파트너 국가들과의 관계를 조율해왔어요. 최근 러시아 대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논란이 한국 외교의 주요 이슈로 떠오르면서 이 사안을 면밀히 분석해야 할 필요성이 커졌어요. 국제 안보 환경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었어요. 특히 동북아 지역에서 한국의 외교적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었어요. 한국은 경제적으로 세계 십 위권에 속하는 국가였고 군사적으로도 첨단 방위 산업을 기반으로 국제사회에서 점점 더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러한 성장과 더불어 국제사회에서 책임 있는 국가로서의 역할 또한 더욱 요구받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따라서 한국은 전통적인 외교 원칙을 유지하면서도 실리적인 접근을 통해 국제 정세를 조율해야 하는 도전에 직면해 있었어요. 러시아 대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되면서 국제사회의 압박과 기대가 커지고 있었어요. 한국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여러 차례 경제적 물적 지원을 제공했어요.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정부는 한국이 무기 지원을 하지 않는 것에 대해 불만을 표출하고 있었어요. 한국 외교부는 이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면서도 원칙을 고수해야 했어요. 분쟁 지역에서의 무기 지원 문제는 단순한 군사적 결정이 아니라 국제법과 국가안보, 외교적 신뢰가 얽힌 복잡한 사안이었어요. 또한 한국의 외교 전략은 단기적인 대응이 아니라 장기적인 국가 이익을 고려해야 했어요. 단순히 국제사회의 압박에 의해 정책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한반도의 안보 상황을 포함해 여러 요소를 신중하게 검토해야 했어요. 러시아와의 관계, 북한과의 지정학적 상황, 그리고 미국 및 서방 국가들과의 동맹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만큼 한국 외교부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었어요. 한국이 처한 지정학적 현실을 감안할 때 무기 지원과 같은 민감한 외교적 사안을 다룰 때는 신중함이 필수적이었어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갈등에서 한국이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것은 불필요한 외교적 부담을 초래할 수 있었으며 한반도 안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컸어요. 따라서 한국 정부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지속하면서도 무기 제공과 같은 민감한 사안에서는 신중한 입장을 유지해야 했어요. 우크라이나가 한국에 대해 보이는 태도는 많은 외교 전문가들 사이에서 의아함을 자아냈어요. 한국은 전쟁 발발 이후 인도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지속적인 재정 지원까지 약속했어요. 하지만 젤렌스키 정부는 한국의 무기 지원 결정을 압박하는 태도를 보이며 외교적으로 부적절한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어요. 이런 상황에서 한국 외교부는 원칙을 유지하면서도 실용적인 외교 전략을 고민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어요. 저는 우크라이나의 이러한 태도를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한국은 분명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가능한 모든 지원을 해왔는데 무기 지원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비난받는 것은 부당하게 느껴졌어요. 한국 정부는 국제적 원칙과 한반도 안보 상황을 고려해 살상 무기 제공을 하지 않는 결정을 내린 것이었고, 이는 외교적으로 매우 신중한 판단이었어요. 그런데도 우크라이나는 한국을 향해 지나치게 요구하는 태도를 보이며 외교적으로 무례한 압박을 가하고 있었어요. 이런 태도는 단순히 한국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도 논란이 되었어요. 한국뿐만 아니라 몇몇 유럽 국가들도 살상 무기 지원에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우크라이나는 유독 한국을 향해 불만을 표출하고 있었어요. 저는 이러한 차별적인 태도 뒤에 어떤 의도가 있는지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또한 젤렌스키 정부가 한국을 단순한 군사적 지원국으로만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었어요. 한국은 전후 복구와 인도적 지원에 집중하며 의료 지원과 난민 보호, 재정적 원조를 포함해 다양한 형태의 지원을 해왔어요. 그런데도 우크라이나가 무기 지원만을 강조하며 한국을 압박하는 것은 한국의 외교적 입장을 고려하지 않은 처사였어요. 우크라이나의 이러한 태도가 지속되면서 한국 외교부는 더욱 신중한 외교적 접근이 필요하게 되었어요. 원칙을 유지하면서도 국제사회에서 한국이 책임있는 국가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해야 했어요. 국제 안보 문제에 대한 한국의 입장을 확고히 하면서도 우크라이나와의 외교 관계를 적절히 조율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되었어요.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책임 있는 국가로서 확고한 외교 원칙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특히 분쟁 지역에서 살상 무기 지원을 지양하는 정책은 한국의 오랜 외교적 원칙 중 하나였어요.
한국은 인도적 지원을 적극적으로 수행하면서도 군사적 개입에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이는 단순히 국제적 명분 때문만이 아니라 한반도의 안보 상황과 국제사회의 신뢰를 고려한 전략적 선택이었어요. 이러한 원칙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유지되었어요. 한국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추가로 이십삼억 달러를 지원할 계획을 발표했어요. 이 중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억 달러를 무상개발 협력 및 국제금융기구를 통한 지원으로 제공하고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이십억 달러를 대외경제협력기금 이디씨에프를 통해 지원할 예정이었어요. 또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에는 외교부 주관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지원 관계기관 협의회를 개최하여 우리 기업들의 우크라이나 재건시장 진출 지원 방안을 논의했어요. 이러한 지원 노력은 한국이 국제사회와 함께 우크라이나의 평화회복과 재건을 위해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국토교통부는 우크라이나와 폴란드와 함께 우크라이나 재건 지원을 위한 협력을 추진했어요. 이는 전후 복구를 넘어 미래를 향한 코리아 개발 플랫폼을 국제 무대에 공유하는 것을 목표로 했어요. 한국수출입은행 해외경제연구소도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국제 논의와 한국 기업의 참여 가능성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면서 우리 기업들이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지를 분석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정부는 지속적으로 한국의 무기 지원을 요청했고 한국의 지원 규모와 방식을 고려하지 않은 채 외교적 압박을 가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젤렌스키 대통령은 한국이 무기 지원을 거부할 경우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가 더욱 강화될 것이라는 점을 거론하며 한국의 안보 불안을 자극하는 발언까지 했어요. 한국이 이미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지원을 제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충분하지 않다고 평가하며 국제 여론을 통해 한국을 압박하려는 모습이었어요. 최근 우크라이나에서 포로로 잡힌 북한군이 한국 송환을 희망한다는 정보가 확인되었어요. 이 문제는 단순한 전쟁 포로 문제를 넘어 한국과 우크라이나 간의 외교적 관계, 국제법, 인권 문제까지 얽혀 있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북한군 병사 두 명을 생포했어요. 이는 북한이 러시아를 지원하기 위해 군대를 파병했다는 명백한 증거로 여겨졌어요. 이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 한국의 조태열 외교부 장관은 우크라이나의 안드리 시비하 외교부 장관과 전화통화를 통해 북한군 포로의 처리 방안을 논의했어요. 한국은 이들이 한국으로 오기를 희망할 경우 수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어요.
우크라이나가 포로 송환 문제를 무기 지원과 연계하려 한다는 주장도 나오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어요. 전쟁 포로는 제네바 협약에 따라 보호받아야 하고 본인의 의사에 따라 제삼국으로 갈 권리가 보장되어야 해요. 하지만 우크라이나가 북한군 포로들의 한국행을 무기 지원과 맞바꾸려 한다면 이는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었어요. 한국 정부는 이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며 포로의 자유로운 선택을 보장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원칙을 강조했어요. 동시에 이 문제가 국제사회에서 논란이 되지 않도록 외교적으로 조율해야 했어요. 북한이 이에 강력히 반발할 가능성이 높았고 러시아 역시 이를 문제 삼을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또한 한국 정부는 포로들의 신변 보호 문제도 우려했어요. 북한에서 포로가 된 병사들은 본국으로 돌아갈 경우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컸어요. 따라서 이들의 안전을 보장할 방법을 국제사회와 논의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가 되었어요. 우크라이나가 북한군 포로들을 공개적으로 언론에 노출시키면서 문제는 더욱 심각해졌어요. 이는 제네바 협약에 따른 전쟁포로 보호 조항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행위였어요. 포로들의 신원을 공개하는 것은 본인과 가족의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는 일이었어요. 한국은 이에 대해 강력히 반발하며 국제사회에서 우크라이나의 조치를 문제 삼을 수밖에 없었어요. 한국 외교부는 즉각 우크라이나 측과 협의를 시작했고 북한군 포로들이 본인의 의사에 따라 자유롭게 거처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이 문제는 결국 한국과 우크라이나의 외교적 신뢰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어요. 한국은 인도적 지원을 지속하며 우크라이나를 도왔지만 우크라이나는 이러한 지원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외교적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어요. 우크라이나는 오랫동안 부패 문제로 국제사회에서 지적받아왔어요. 유럽 내에서도 부패 지수가 최하위권에 속하며 정치인과 관료들의 비리가 심각한 수준이었어요. 한국이 우크라이나를 도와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무기 지원 요구와 외교적 압박을 가하는 모습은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우크라이나의 부패 인식 지수 씨피아이는 삼십오 점으로 백팔십 개국 중 백오 위를 기록했어요. 이는 이천이십삼 년보다 하락한 수치이며 우크라이나의 오랜 평균 이십육 점 구육 점보다는 상승했지만 여전히 부패 문제가 심각한 수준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군사 분야에서도 부패 스캔들이 발생하면서 국민들의 불신이 커지고 있으며 이는 유럽연합 이유 가입을 위한 필수 개혁 과제 중 하나로 강조되고 있어요.
과거 소련의 일원이었던 우크라이나는 한국 전쟁 당시 북한을 지원했던 역사도 있었어요. 특히 천구백구십팔 년 우크라이나가 중국의 소련제 항공모함 바랴그를 판매한 사건은 아시아 안보에 큰 영향을 미쳤어요. 중국은 이를 개조해 현재 핵심 항공모함 랴오닝으로 활용하고 있었고 한국과 주변국의 군사 균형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어요. 랴오닝함은 원래 소련이 건조하던 바랴그로 소련 해체 후 우크라이나에 남겨졌어요. 천구백구십팔 년 중국이 이 미완성 항공모함을 우크라이나에서 구매하여 개조한 후 이천십이 년에 완성해 중국 해군의 첫 번째 항공모함으로 운영하기 시작했어요. 이후 중국은 자체 기술로 이천십구 년 산둥함, 이천이십이 년 푸젠함을 진수하며 해군력을 현대화하고 있어요. 이러한 전례를 보면 우크라이나가 단순한 피해국으로만 존재했던 것은 아니었어요. 한국이 현재까지 인도적 지원과 재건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지만 우크라이나는 한국을 전략적 동맹이 아닌 단순한 지원국으로만 여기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었어요. 특히 한국의 방산 기술력을 고려할 때 무기 지원을 받으려는 의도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났어요. 우크라이나는 전후 재건 과정에서도 상당한 비리가 드러났어요. 한국이 제공한 재건 지원금과 장비들이 효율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사례가 발생했고 일부 물자가 사라지는 사건도 보고되었어요. 국제사회에서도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있지만 전쟁 중이라는 이유로 강한 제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어요. 최근에는 한국과 우크라이나 간의 협력에도 문제가 발생했어요. 한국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우크라이나에 이십삼억 달러 규모의 지원을 계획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정부는 여전히 한국의 방산 협력을 적극적으로 요구하고 있었어요. 이는 한국 정부 입장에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사안이었어요. 한국은 전쟁 중인 국가의 무기를 지원하는 것에 대한 국제적 원칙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크라이나의 이러한 요구는 한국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었어요. 우크라이나가 받는 원조금의 사용이 투명하지 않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었고 내부 정치적 혼란과 비리 문제가 겹쳐 서방 국가들조차 지원의 방향을 재검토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었어요. 한국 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신중히 검토하며 지속적인 인도적 지원은 유지하되 무기 지원 요구에 대해서는 확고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국제사회에서도 한국의 원칙적인 태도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었고 한국이 경제적 지원과 방산 협력을 분리하는 외교 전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었어요. 결국 우크라이나의 내부 문제는 국제사회에서 더욱 주목을 받을 것이고 한국은 이를 신중히 모니터링하며 협력의 방향을 조정해야 했어요. 저는 이러한 상황을 지켜보며 한국 외교가 더욱 정교한 전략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절감했어요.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신뢰를 유지하면서도 실질적인 협력 관계를 조율하는 것이 앞으로의 과제가 될 것이었어요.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신뢰받는 국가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원칙을 지키면서도 유연한 외교 전략을 펼치고 있었어요. 특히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하여 한국은 단순한 군사 지원이 아닌 인도적, 경제적 지원을 통해 국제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한국이 제공하는 지원은 단순한 원조가 아니라 우크라이나의 전후 재건을 돕고 미래를 위한 협력 기반을 다지는 것이었어요. 한국 정부는 단순한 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한국 기업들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적 지원을 마련했어요. 이는 일회성 지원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협력을 구축하려는 한국 정부의 전략적 접근이었어요. 또한 한국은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강화하며 우크라이나의 평화 정착과 경제 재건에 기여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었어요. 국제사회는 한국의 이러한 외교적 입장을 높이 평가하고 있었어요. 한국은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 신중하고 균형 잡힌 접근을 하면서도 국제사회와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특히 나토와 유럽연합 등 서방 국가들은 한국이 제공하는 인도적 지원과 경제 협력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이는 한국이 단순한 동북아 국가가 아니라 글로벌 외교 무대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한국의 신중한 외교적 태도가 계속 유지되는 가운데 우크라이나는 여전히 한국의 무기 지원을 요구하고 있었어요. 이는 한국 정부의 외교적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한국은 원칙적으로 전쟁 중인 국가에 직접적인 무기 지원을 하지 않으며 특히 한반도 안보를 고려할 때 러시아와의 관계를 지나치게 악화시키는 것은 신중히 검토해야 할 사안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정부는 한국이 무기 지원을 하지 않는 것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었어요. 한국이 제공한 재정 및 인도적 지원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는 국제 여론을 통해 한국의 결정을 바꾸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한국 정부는 이에 대해 원칙을 고수하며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어요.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은 전쟁 중 국제 여론전을 적극 활용하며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했어요. 러시아의 침공 이후 그는 서방 국가들의 지속적으로 지원을 요청하며 우크라이나를 민주주의 수호자로 포지셔닝하는 전략을 펼쳤어요. 각국 의회 연설과 서방 언론과의 협력을 통해 국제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주력했지만 일부 국가들은 이를 외교적 이미지 구축에 집중한 전략이라고 비판했어요. 특히 젤렌스키는 미국과의 관계 유지가 전쟁 수행에 필수적이라 판단했어요.
바이든 행정부뿐만 아니라 미국 내 다양한 정치 세력과 협력하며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끌어내려 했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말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회견에서 우크라이나 외교 전략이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어요. 트럼프는 우크라이나가 미국의 지속적인 지원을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된다며 국익을 우선해야 한다고 발언했어요. 이는 젤렌스키 정부가 서방 지원에만 의존할 수 없다는 신호였어요. 트럼프의 발언 이후 미국 내 보수 진영을 중심으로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논의가 커졌고 향후 지원 규모가 줄어들 가능성이 제기되었어요. 이에 젤렌스키는 나토 및 유럽연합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미국과의 관계를 유지하려 했어요. 하지만 미국의 정책 변화 가능성은 우크라이나 정부가 새로운 외교 전략을 마련해야 함을 시사하는 것이었어요. 한편 국제사회에서는 우크라이나 정부의 서방 지원금 사용 방식에 대한 논란이 커졌어요. 국제투명성기구에 따르면 우크라이나는 여전히 유럽 내에서 높은 부패 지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전쟁 중에도 일부 지원금이 비효율적으로 사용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어요. 특히 군사지원금 유용과 정부 내 부패 스캔들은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 지원을 신중하게 검토하도록 만들었어요. 이에 젤렌스키 정부는 반부패 개혁을 강화하고 정부 예산의 투명성을 높이겠다고 발표했어요. 하지만 이러한 개혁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실행될지는 불확실했고 국제사회는 우크라이나의 개혁 의지를 평가하며 향후 지원 여부를 결정하려는 분위기를 보였어요. 결국 젤렌스키의 국제 여론전 전략은 일정 부분 성공했지만 단순한 이미지 구축만으로는 지속적인 지원을 보장하기 어려운 현실이 드러났어요. 특히 미국의 정책 변화 가능성과 지원금 사용의 불투명성 문제는 우크라이나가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로 떠올랐어요. 우크라이나 정부는 최근 북한군 포로들을 공개적으로 언론에 노출시키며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고 있었어요. 이는 제네바 협약에 따른 전쟁 포로 보호 원칙을 명백히 위반하는 행위였어요. 전쟁 포로는 신변 보호가 최우선이며 강제적 인터뷰나 정치적 선전에 이용될 수 없어요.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북한군 포로들을 언론에 공개하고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국제법을 위반했다는 지적을 받았어요. 제네바 협약은 전쟁 포로의 인간적 대우와 신변 보호를 규정하고 있어요. 포로들은 강압적인 환경에서 증언하도록 요구받아서는 안 되며 정치적 도구로 활용될 수 없어요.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북한군 포로들에게 공개 발언을 요구했고 이는 국제사회에서 논란이 되었어요. 특히 북한은 이를 강력히 반발하며 해당 병사들의 신변 보호를 요구했어요. 이 문제는 단순한 외교적 사건이 아니라 국제인권법과 외교적 원칙이 충돌하는 사안으로 번졌어요.
우크라이나는 북한군이 자발적으로 인터뷰에 응했다고 주장했지만 강압적 환경에서 진행된 인터뷰의 신뢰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어요. 한국 정부를 비롯한 여러 국가들은 이러한 행위가 국제법을 위반한 것이라며 공식적인 입장을 표명했어요. 국제사회에서도 우크라이나의 이 행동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이 커졌어요. 유럽연합과 국제인권단체들은 우크라이나가 포로들의 인권을 존중해야 하며 국제법을 준수할 것을 촉구했어요. 특히 포로들의 신변 보호가 보장되지 않는다면 이는 심각한 외교적 문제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어요. 한국 정부는 이 사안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취하며 북한군 포로들이 본인의 의사에 따라 자유롭게 거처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원칙을 강조했어요. 또한 제네바 협약을 준수하며 포로들의 인권을 보호해야 한다는 점을 국제사회에 재확인했어요. 한국은 국제법과 외교적 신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하며 이 문제를 외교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을 기울였어요. 결국 우크라이나의 북한군 포로 공개 문제는 국제사회에서 상당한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이에 대한 해결책 마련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한국 정부는 이에 대해 신속하고도 원칙적인 외교적 대응을 준비했어요. 한국은 국제법을 준수하면서도 외교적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해결책을 모색했어요. 특히 북한군 포로의 거취 문제를 신중하게 다루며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강화해야 했어요. 한국 정부는 우크라이나 및 국제기구와 협력해 포로들이 강제 송환되지 않도록 조치를 마련하고 신변 보호를 위한 안전한 거처를 제공하는 방안을 검토했어요. 또한 유엔과 협의하여 인권 보호 원칙을 준수하면서도 외교적 균형을 유지하는 해결책을 모색했어요. 한국은 이 문제를 단순한 외교적 사안이 아니라 국제법과 인도적 가치의 차원에서 접근했어요. 이러한 한국 정부의 원칙적 대응은 국제사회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어요. 한국은 포로들의 자유로운 선택권을 보장하며 북한과의 외교적 마찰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기울였어요. 인도적 지원과 외교적 협력을 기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접근 방식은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구축하는 데 기여했어요. 유럽연합과 국제인권단체들도 한국의 신중하고 균형 잡힌 태도를 높이 평가했어요. 그러나 북한은 이에 대해 강하게 반발하며 포로들이 강제로 억류되었으며 이들의 귀환을 방해하는 것은 국제법 위반이라고 주장했어요. 이에 따라 한국은 북한과의 외교적 충돌을 피하면서도 국제법과 인권 원칙을 준수하는 방향으로 대응해야 했어요. 한국 정부는 북한군 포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우크라이나 및 국제사회와 지속적인 협의를 이어가며 원칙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이었어요.
이 문제는 한국 외교에 또 다른 과제를 부여했어요. 한국이 국제사회의 신뢰를 유지하면서도 북한과의 관계를 안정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한국 정부는 외교적 신뢰를 유지하면서 북한과의 협력 가능성을 열어두는 방향으로 전략을 조정했어요. 또한 국제사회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향후 유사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해야 했어요. 결국 한국은 신속하고 균형 잡힌 외교적 대응을 통해 국제사회에서 책임 있는 국가로 자리매김했어요. 우크라이나 사태는 국제사회에서 각국의 외교 전략과 신뢰도를 시험대에 올렸어요. 특히 우크라이나 정부는 국제사회의 지속적인 지원을 받기 위해 다양한 외교적 노력을 기울였지만 일부 실책으로 신뢰를 잃었어요. 지원금 사용의 불투명성과 국제법 논란 등은 우크라이나의 외교적 입지를 약화시키는 요인이 되었어요. 한국은 이러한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며 외교에서 신뢰와 원칙을 유지하는 것이 국가 이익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재확인했어요. 특히 한국이 제공한 인도적 지원과 재건 지원은 국제사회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이를 통해 한국은 외교적으로 더욱 신뢰받는 국가로 자리 잡았어요. 이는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 국제사회에서 책임 있는 역할을 수행하는 국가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어요. 이번 사태를 통해 한국의 방산산업도 국제적으로 더욱 주목받았어요. 세계 각국이 군사력 강화를 위한 투자를 확대하면서 한국의 첨단 무기 체계가 경쟁력 있는 대안으로 부각되었어요. 한국은 방산 수출을 통해 경제적 이익을 얻는 동시에 국제 안보 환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기회를 확보했어요. 그러나 한국은 신중한 외교적 접근을 유지해야 했어요. 방산 산업의 성장이 국제적 신뢰를 유지하는 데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무기 수출뿐만 아니라 평화 유지와 인도적 지원에도 지속적으로 기여해야 했어요. 한국은 국제적 원칙을 준수하며 균형 있는 외교 정책을 펼치는 것이 필수적이었어요. 우크라이나 사태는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기회를 제공했어요. 한국은 외교적 원칙을 유지하면서도 실용적인 외교 전략을 발전시켜야 했어요. 이를 통해 한국은 단순한 지원국이 아니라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어요. 앞으로 한국은 글로벌 안보와 경제 협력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쌓아가는 노력이 필수적이에요. 우크라이나 사태를 계기로 한국은 더욱 성숙한 외교 전략을 수립하고 국제사회에서 지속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국가로 성장해야 해요. 저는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더욱 강한 외교적 입지를 구축할 것이라고 믿으며 앞으로의 외교적 행보를 주목하고 싶어요. 외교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